저는 자기소개서 잘 쓰거든요.
왜 또 쓰려고?
저 퇴사하길
최근에 저희도 또 영상 파트로 신입을 채용을 또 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를 포함해서 자금톡의 직원들을 이제 뽑아오신 두 분의 입장에서 이력서나 아니면 뭐 면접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할 말이 너무 많아.
저도 너무 많은데 우선은 그래도 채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과정을 봤을 때 이력서 검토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면접을 너무 많이 봤어. 음,
근데 이거는 같이 봤잖아요.
그치.
같이 봐요. 먼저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laughs> 원래 일반적으로 밑에 사람이 한번 조금 추려서 이래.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제 같이 이래 딱 보면은 뭘 먼저 보는지는 명확하게 차이가 나요.
아, 대표님이랑 팀장님이랑
음, <clears throat> 좀 다르긴 해.
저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들을 먼저 봐요. 이력서들 포트폴리오보다는 텍스트들 먼저 정독을 쭉 하는데 자기소개서. 근데 자기소개서에서도 여러 항목들이 있잖아요.
있죠.
거기서 지원 동기를 제일 먼저 봐요.
지원 동기. 어, 난 아니야.
<laughs> 명확하죠?
명확하네요.
나는,
그러면은 뭐부터 보세요?
나 포트폴리오. 아, 근데 아무리 텍스트로 얘기를 해도 이 결과물 하나로 모든 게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결과물이 진짜 무슨 영화처럼 뭔가를 만들었어. 근데 글 솜씨가 좀 뭔가 부족해. 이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잖아.
근데 나는 이 회사를, 우리 회사를 지원한다라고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 회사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하는 사람이 면접으로 와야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그건 면접을 보면 알잖아.
거기다가 지원 동기가 사람들이 엄청 착각을 많이 하는 게 우리 회사를 왜 지원했는지를 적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은 자기가 왜 영상 일을 하려고 하는지를 적어요.
음,
이거는 그냥 성장 과정 느낌이지 지원 동기가 아니거든요. 우리 회사 이름이 아니더라도 우리 회사를 본인이 보고 분석을 어느 정도 하고 본인은 우리 회사 와서 이런 거를 하고 싶어서 지원한다. 내 능력이면은 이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게 지원 동기인데 그게 아니라 저는 영상에 이런 매력이 있어서 영상 공부를 했습니다 해서 끝나버린 거예요. 그게 왜 지원 동기지?
음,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성장 과정이죠.
동기는 아니지.
영상 하게 된 과정.
그치.
약간 그런 거니까.
갑자기 그런 얘기 하니까 우리 PD님은 그런 글을 썼을까?
저도 썼었죠. 취업
우리 회사 이름 얘기를 했을까? 지원 동기가 명확했을까?
아니.
이력서 다시 나는 약간 이제 면접을 몇 번 하고 하다 보니까 그때 한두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때부터 조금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자세히 보기 시작했던 것 같긴 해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초반에는 저희도 사람이 급하니까 일단 면접부터 불러보자 였는데 이제 나중에 지나니까 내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썼더라?
맞아, 맞아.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저는 자기소개서 잘 쓰거든요.
왜 또 쓰려고?
저 퇴사하길 진짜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질문이나 아니면은 이 사람의 행동, 그런 게 기준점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이것만 넘어가도 합격이다 라는 게 있어요.
음,
아니면 이건 절대 안 된다.
이 행동하면은 불합격. 다른 게 다 좋아도.
아, 있어.
<laughs> 갑자기 뭔가 눈에 생기, 불합격 얘기하니까 눈에 생기가 도는데?
어, 있어. 불합격의 기준은 첫 번째, 많이 배우겠습니다.
아,
아, 이 얘기를 하면은 모든 게 다 와장창 다 깨져버려. 아, 배울 게 따로 있고.
음,
아, 물론,
말 잘하세요. <laughs> 근데 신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냥 본인이 틀렸다라고 하더라도 당당하게 대답하면은 나는 그래도 큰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
큰 점수.
이게 결국에 면접에서 정답은 없다라고는 하지만은 본인이 확신을 가지고 신입이 당당하게 대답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대답한 거에 대한 근거를 명확하게 틀린 근거라도
음,
음,
명확하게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랑은 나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겠다 라는 기본적인
음.
음,
베이스로 받아들일 것 같고, 결국에는 신입이 배운다라는 거는 저도 별로 안 좋아하기는 하지만은 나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맞춰갈 수 있고 이 사람이 나한테 배우겠다 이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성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렇게 당당하면은 아마 힘들어지면 또 당당하게 얘기할 거예요.
저 힘들어요.
맞아.
이거 지금 이 부분이 문제, 저 힘들어요 하면은 그건 좀 그렇고 <laughs>
뭐가 본인이 힘들어?
아니, 제가 힘들다는 게 아니라요.
지금 이런 문제가 있고 이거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당당함도 있어야 돼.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거를 안 하면은 진짜 회사가 그냥 그 업무 영역 전체가 도련해지는 거니까.
맞아. 큰일 나.
그러니까 저는 약간 신입이 면접 볼 때는 좀 당돌하고 겁 없어야 돼.
패기 있고. 어, 패기.
어머, 그래서 저를.
피디님 면접 다시 한번 볼래요?
근데 나 쟤 어떻게 들어왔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너 어떻게 들어왔냐?
왜 왔어?